안녕하세요. 오늘도 돈 많이 버셨나요? 경제 전문 비제이 럭키제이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씨 관련주죠. 노루페인트와 노루페인트 우선주. 특히 요즘 우선주가 상한가를 엄청 가고 있어요. 그렇죠? 예전부터 같이 나오는 패턴이에요. 우선주 같은 경우 물량이 적어서 세력들이 조금만 모이면 상한가를 간다. 그래서 주가가 많이 가고 상한가 가니까 나도 투자해보고 싶은데 이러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떻게 투자를 하셔야 되는지, 어떤 거 조심하셔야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페인트, 노루페인트 같은 경우 얼마 전에 좀 급등을 했던 게 윤석열 씨 관련주로서도 급등을 했고요. 또 페인트 업종이 호황이잖아요. 이제 건설 업종이 갑자기 뜨면서 페인트 업종이라든지 유사 업종들이 또 갑자기 떴어요. 그래서 그 기준에서 같이 좀 뜬 종목이고요. 어, 댓글에 종목 분석할 때 차트보다는 기업 분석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해주세요, 이런 분들 좀 계신데, 기업 분석은 저 말고도 삼사통신사라든지 아니면 증권사 패널들이 모아서 내놓은 자료라든지 그런 것도 괜찮아요. 저 같은 경우도 실질적으로 기업 분석 들어갈 때는 증권사들마다 자료를 다 모아서 그 자료를 토대로 또 분석하지, 제가 무슨 노루페인트 기업 분석을 한다고 노루페인트 회사를 찾아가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 회사에 제가 자료를 직접 요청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노루페인트 회사에서 이제 증권사로 자료를 요청이 되거나 뭐 그런 부분이라든지, 또는 증권사에서 이제 수집하는 자료들이 있겠죠. 그런 자료들이 모이고 모이고 그런 것들은 다 공개되어 있잖아요. 그 공개된 자료들을 모아서 그걸 제가 또다시 기업 분석할 때 하기 때문에 큰 메리트 없이 저는 간단하게 요점을 모아서 주요한 부분만 하고, 제 방송, 유튜브 방송 제가 직접 운영하고 제가 직접 모든 걸 컨트롤 할 수 있는 이 방송의 메리트를 살리기 위해 급등한 종목 조심하십시오. 음봉, 장대 음봉 나오고 하면 위험합니다. 비교해드리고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요 장점을 앞으로도 살려가려고 합니다. 악플러들, 이거 지난번 방송에도 그렇더라고요. 본인 주식 가지고 있는데 왜 주식을 안 좋게 말하냐, 이거는 뭐 문제가 되지 않냐. 어, 어떤 글들은 예를 들어서 제가 주가가 떨어지면 매수하시라고 그러는데 그 가격까지 안 떨어졌어요. 이 차 매수 가격까지는 안 떨어졌지만 주가가 떠-, 떨어지는데 손절하셨어요? 손절 안 하셨어요? 막 이런 댓글도 있어요. 그럼 뭐 둘 중에 하나죠. 정말 주식을 모르는 분이나 제가 떨어졌을 때 매수하시라는 방송 자체를 제대로 못 보셨거나 그냥 반말 찍찍하면서 논리 안 맞는 댓글도 막 올라오고 이런데, 그런 분들 감사합니다. 끝까지 <laughs> 영상 봐주시고 악플이라도 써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하지만 내용이 좀 있으면 좋겠죠? 악플이든 선플이든 내용이 좀 있으면 좋겠고요. 자, 노루페인트 주식 재무제표 먼저 보고 갈게요. 간단하게 볼게요. 매출 어 비슷해요. 그렇죠? 삼 년 육천 얼마대, 큰 의미 없어요. 영업이익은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그건 뭐예요? 매출은 크게 뛰어나지 않지만 영업이익은 비슷해요. 그렇죠? 그러면은 기본 틀을 잡아놓은 일반적인 회사 같은 경우 매출은 동일해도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은 증가한다. 그렇게 볼 수 있죠. 일반적으로는 그렇죠. 자, 당기순이익 살짝 십이 년도, 십구 년도보다 떨어지긴 했지만 유사한 수준이고, 십팔 년도보다 많이 좋아졌죠. 피이알 한번 볼까요? 십팔 년도보다는 십구 년도가 상황이 좋았고요. 이십 년도 작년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살짝 올랐죠. 모든 종목이 급등하는 바람에 피이알이 살짝 올랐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무난하게 흑자를 보면서 단기 순이익도 어느 정도 있고 무난한 회사예요, 그냥. 근데 최근에는 어떤 일이 있었죠? 이제 건설 업종이 좋아지면서 다시 페인트 업종이라든지 관련 업종들이 주식이 강하게 가고 있죠. 그러면서 노루페인트, 윤석열 관련주로 또 언급이 되면서 같이 급등했던 종목이에요. 어땠나요? 여기는 그냥 빼고 보시면 돼요. 코로나 쇼크는 그냥 다 빼고 이어서 보시면 잔잔하게 주가가 가고 있다가 작년 연말 기준으로 살짝 살짝 움직였죠. 이때는 윤석열 씨 관련주도 이때도 다 같이 움직였어요. 그리고 사월 초 움직임이 강했죠. 자, 그리고 노루페인트 우선주가 좀 재밌어요. 우선주를 차트를 보면 어땠나요? 이거 아예 느낌이 다르죠? 이게 일반 보통주고 이게 우선주인데 느낌 자체가 달라요. 보통주 같은 경우 이십 년도 말경에 살짝살짝 움직임이 있다가 이십일 년도 삼월 말경부터 해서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했고 사월 초까지는 잠잠하다가 사월 말경부터 세력이 들어온 게 차트에 눈에 보이죠. 자, 보면 어땠나요? 기존 만원 초반선에서 육만 원까지 총 여섯 배가 갔죠. 약 칠천 원 선에서 두 배 가는 동안 여섯 배가 뛰었어요. 두 배 뛰는 동안 여섯 배가 뛰었다. 우선주가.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이런 패턴이 너무 많이 일어났어요. 제 기억에 의하면 어떤 경우가 많았냐면 주가가 급하락하거나 급상승하거나 이런 패턴에서 종합주가지수가 상승 추세로 가다가 멈춰서면, 멈춰서서 이제 등락이 있을 경우 있잖아요. 종합주가지수는 보합으로 가는데 실질적으로 투자 수익을 올리기 좀 애매한 상황에서 최근에는 어떤 작전 세력들이 많아요. 몇십억 몇백억을 모아서 작전 세력을 하는 이제 이런 분들이 요즘에 어떤 분들을 데리고 노냐, 이제 리딩방이라고 해서 뭐 작전 세력들이 인증되지 않은 또 검증되지 않은 그런 리딩방을 또 운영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애널리스트 얼굴까지 도용을 해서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거기서 일반적으로 수익만 살짝 챙기고 말면 그만인데 뭐 종목을 추천해주고 요런 개념이 아니라 요런 작전을 들어가는 주식이 있으면 거기에 본인 자금을 초반에 미리 매수를 해서 차트 움직임을 조금 이쁘게 만든 후에 그 다음에 리딩방에 이제 정보를 풀면 어차피 주가는 보면 조금 움직임이 있어 보이니까 진짜 주가 급등하네 하고 따라서 들어가는 경우가 있죠. 근데 그렇게 해서 먹고 나오면 돼요. 이게 문제는 뭐냐, 하나 우선주를 과거에 한번 보시면 아, 매집 세력들이 뭐 미리미리 이렇게 만약 예를 들어서 여기서 매집을 본인들이 하고 올라갈 때 좀 알려주면 좋겠죠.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어떻게 한다고요? 뒤늦게 차트가 이쁘게 만들어졌을 때 차트를 보고 늦게 들어가신 분들이나 아니면 또 무료 리딩방 아니면 유료 리딩방에서 늦게 추천을 받고 들어가신 분들은 요렇게 급하락을 맞게 되죠. 여기서 다시 반등하면 상관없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들어가셨다.
아니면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거래량이 얼마나 되나요? 사십사만, 사십사만 거래량이 떴죠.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 어떻게 된다고요? 와, 차트 이뻐. 과거에도 이렇게 올렸네. 요번에도 올려줄 거야. 믿고 들어가셨다가 어떻게 되신다? 한도 끝도 없이 떨어진다. 요즘은 지금 우선주가 트렌드예요. 저도 가끔씩 들어가서 단타를 먹고 나와요. 요런 거에 대해서. 하지만 어떻게 해야 된다? 항상 들어가실 때는 충분히 이걸 예상을 하면서 본인이 대응을 할 수 있는 상황인지 아닌지 판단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이게 우선주가 이렇게 가격이 오르는 거는 특별한 이유가 있거나 메리트가 있거나 무슨 우선주가 보통주에 비해서 몇 배나 가격이 높은 그 메리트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보통주가 겨우 두 배 오를 동안 이게 여섯 배가 오른다. 우선주가 메리트가 있어서 가는 게 아니라 이게 물량이 적으니까 세력들이 리딩방에서 저 같은 투자자 한 두세 명만 모여도 충분히 이런 거 쉽게 올리거든요. 자금만 좀 되면 혼자서 올릴 수도 있어요. 사실은 여기서 올리는데 얼마 정도 필요한가요? 평균적으로 거래량이 많이 떴을 때는 이십만이지만 십만 정도죠. 십만 정도를 올리려면 이십억만 있으면 상한가 만들 수 있어요. 뭐 웬만큼 투자 좀 하시고 이쪽에서 좀 계셨다는 분들은 뭐 이십억 정도는 투자금 끌어올 수 있잖아요. 몇십억 정도는. 본인 혼자서도 요, 요런 종목은 상한가를 만들 수 있고, 상한가가 아닌 경우에는 본인 혼자 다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차트를 이쁘게 만들면 들어오는 매수세가 있죠. 그럼 매도세를 적당한 위치에서 본인께서 잡아가면 이십억으로도 며칠씩 상한가 만들 수 있을걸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주가 요즘 폭탄 돌리기라고 하죠. 우선주가 요런 개념이 많아요. 그래서 살짝살짝 누군가가 장난을 치면 주가가 급상승을 할 수 있어요. 매수하지 말란 얘기 아닙니다. 그런 거 투자하지 말란 얘기 절대 아니에요. 하시되 먹고 나오십시오. 이익을 먹고 나오시되 대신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예, 요런 걸 안 당하시도록 항상 개념을 기억하시면서 그런 걸 예상하시면서 폭탄 돌리기 우선주도 투자하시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은 어, 윤석열 씨 관련주로 시작을 한 건데, 노루페인트 사실상 그런 개념보다는 최근 트렌드인 우선주 폭탄 돌리기, 급상승하는 우선주, 우선주로 장난치는 세력들의 그 차트를 따라가서 이익을 어떻게 먹을 건지 또는 위험성이 어떤지 설명드렸습니다. 이상 경제전문 비제이 럭키제이였습니다.